도입하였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그분들이 그냥 화상 줌으로 참여하는 것 같지만 메타버스를 운영하여 참전용사들의 참전 당시의 젊은 시절 모습을 가상으로 재생시켰으며 그분들이 실제로 현장에 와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하였습니다. 이철희 장로의 사회로 기수단이 입장하고 일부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정열 장로가 대표 기도를 하고 이도상 안수집사가 성경 봉독을 하였으며 송한성 목사님은 잊지 않겠습니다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였습니다.
한국전에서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바치셨던 전사자 가족 여러분, 그리고 실종자와 포로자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사랑하는 남편과 아버지를 잃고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셨습니까? 또한 지금 살아계신 위대한 노병들이시여, 여러분들도 그때에 빛나던 검고 푸른 눈빛이 흐릿해지고 어쩔 수 없이 세월이 흘러 몸은 연로해 가시겠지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하여 싸우셨던 여러분들의 투혼의 그 눈빛만큼은 하나도 잠들지 않으셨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의 희생과 수고를 잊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뜨거운 감사를 마음에 담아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을 통해서나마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성도들의 뜨거운 박수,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참전용사님들, 아니 그리고 지금 메타버스 안에 들어와 계시는, 화상줌으로 들어와 계시는 우리 귀한 참전용사 어르신들을 향하여 우리가 큰 박수를 한번 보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바리톤 여인희 교수가 애국가를 제창하고 전사자 실종자 추모감사 인사를 예비역 해군제독 김종대 장로가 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축사를 김진표 의원이 대독하고
2021년 한국전 참전용사 초청 보은 예배 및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2007년부터 한 해도 빠짐없이 행사를 준비해 오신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님 그리고 성도 여러분과 한민족 평화나눔재단 관계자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념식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축사를 로버트 랩슨 주한 미국 대사 대리가 대독하였습니다.
On behalf of the American people, I thank Sae-Eden Church and Reverend Dr. Kang Buk-so for annually hosting the Korean War Veterans Appreciation Program for 15 years straight.
그리고 영상 축사를 23선을 했던 미 연방의원 찰스 랭글, 로버트 랩슨, 연아 마틴, 브래들리 제임스, 잔 틸러리, 윌리엄 웨버가 하였으며
Good morning. I'm Charlie Rangel, and I'm blessed to be able to be with you and the St. Eden Church on this wonderful morning. Thank you for coming together as we commemorate the United Nations veterans that fought for liberty and justice in Korea.
환영사를 백군기 용인시장, 황기철 국가보훈처장이 하였습니다. 이어 김진표 국회조찬기도회장이 축사를 하였으며 감사 메시지를 전 미국 연방하원의원 김창준 장로, 새에덴교회 주일학교를 대표하여 손예민, 이혜준 학생이 하였습니다.
The year forces who fought during the Korean War are our heroes. All of you who are joining us today are my heroes. You saved the life of countless of people. You saved my country, Korea. Thank you, and I thank you again and again.
그리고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10분의 참전용사들을 메타버스 기술을 활용하여 젊은 시절로 소환해서 감사 메달을 걸어주는 꿈같은 시간을 선사했습니다.